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311쪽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시는 분과 영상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분들 한 목소리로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귀한 3일 저녁 주님 전으로 달려나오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해주심으로 마음에 새기고 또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살아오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주보에는 호성도 강도사님이 설교를 하신다고 되어 있는데 급하게 준비한 건 아니고 그래 말씀을 준비해서 오늘 성도님들과 어떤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느냐 생각을 하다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의 삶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가장 기본적인 것 하지만 잘 안 되는 것이기도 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성동교회 우리 권속 여러분들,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내 자신이 잊혀진다라는, 그리고 마지막 때에 나를 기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불행한 인생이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 늘 우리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지만 하나님 기억 속에 우리가 없다. 그만큼 참담한 삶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라고 하셔서 올해 3월 마지막 주일에는 종려주일로 지냈고요. 그리고 3월 둘째 주일에는 세례식, 그리고 작년과 올해는 하지는 못했지만 1년에 두 번씩 매년 성찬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종려주일이 지나고 한 주간 동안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묵상하며 감사하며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순절 그리고 종려주일, 고난주간, 부활주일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절기를 만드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런 절기 가운데 세례와 성찬식을 거행하는 이유는 우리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고린도전서 11장 24절과 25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11장 24절과 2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처럼 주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 교단에서는 이런 기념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념한다는 원어적 의미는 단순적으로 머리에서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그 역사적인 사건으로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서 그 역사에 참여한다는 뜻이 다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 사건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타임머신을 타고 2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가본 분이 아무도 없지만 이 땅에서 천국에서의 삶을 누리며 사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바로 이 믿음 때문에 과거에 실제 있었던 역사적 사건으로 올라가서 오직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 고난에 동참하게 되는 것을 기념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라고 하셨을까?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40년 동안 계속적으로 하신 말씀이 한 단어로 축약하면 기억하라는 단어입니다. 기억하라. 그런데 이 기억하라는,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일까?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외칩니다. 기억을 하라. 광야에서 먹을 것 마실 것 구할 때 백성들에게 또 외칩니다. 이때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시내산에서, 가데스바네아에서, 그리고 결국 저기 약속의 땅이 보이는 가나안 땅이 보이는 모압 땅에서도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할 때도 외친 말씀이 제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외치고 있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우리를 보면 그 답이 너무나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도 마찬가지 인간인지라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가 잘해서 혹은 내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교만한 자가 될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계속 가르쳐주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되새기고 되새기고 되새겨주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 중에 오직 예수뿐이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찬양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오직 예수뿐이네. 후렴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 다 볼 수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오직 예수뿐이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동교회 권속 여러분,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믿으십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처음 교회에 왔을 때, 내가 처음 교회를 발걸음을 했을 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때는 말씀을 들어도 잘 몰랐지만 그래도 모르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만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렸고 교회를 섬겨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1년, 5년, 10년, 20년이 지난 지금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 은혜를 받고 어떤 신앙을 가지고 또 그 은혜를 통하여 점점 성숙한 성도가 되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지 한번 자신을 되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죽음 직전에 딱 도착했을 때, 많이 하는 것이 제일 무엇이겠습니까? 제일 많이 하는 것이 후회입니다. 후회. 이렇게 할 걸. 아, 내가 좀 더 이렇게 할 걸. 내가 좀 더 믿음으로 살 걸. 후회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호주에 있는 한 여대학생이 대학을 졸업한 후 은행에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하면 할수록 평생토록 내가 이 일을 할 것이 아니다, 나에게 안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의 일과 꿈을 찾아서 영국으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영국에 있는 동안 생활비를 벌어야 했기 때문에 시작했던 일이 바로 노인들을 간호하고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영국에서 호주에 돌아오면서도 이런 저런 일을 했지만 늘 노인들을 돌보고 노인들을 간호한 일을 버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노인들이 한 분 한 분 돌아가실 때마다 하시는 말씀들을 글로 적은 것이 책으로 나왔던 것이 있습니다. 그 책을 함축적으로 딱 모아놓으면 내가 좀 더 잘 살걸, 내가 좀 더 열심히 살걸, 자녀들에게 잘할걸, 후회라는 단어가 딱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동교회 성도라면, 성동교회 권속이라면 마지막 때에 가서 아, 믿음 생활 좀 더 잘할걸, 내가 좀 더 열심히 섬길걸, 좀 더 기도할걸, 좀 더 찬양할걸, 이런 후회를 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큰 집에 못 산 것이 후회가 되는 것이 아니고 좀 더 많이 벌어서 자손들에게 줄 걸, 이런 후회가 아니라 그 후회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배은망덕하게 살았던 삶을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후회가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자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가운데 하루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의 말씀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셨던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22절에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처소가 누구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여러분과 우리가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내가 과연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될 수 있을까? 과연 될 수 있을까? 우리의 모습 존재로는 절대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세례문답집 여기에 41번에 보면 성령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말씀, 기도, 성례입니다. 이 성례는 세례와 성찬을 뜻합니다. 세례는 외인이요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써 그 주님과 하나가 되는 영적 의식을 뜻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보시면, 오늘 본문 13절과 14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화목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완전히 완전히 허셨습니다. 그것은 오직 유대인만 걸어갈 수 있는 장소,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장소의 구분을 완전히 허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5절과 16절의 말씀을 보면 15절과 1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원수된 것, 이것을 완전히 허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 가운데 고통을 당하심으로, 예수님께서 육체 가운데 고통을 당하심으로 그 모든 것, 하나님과 우리와 원수된 것을 완전히 허시고 하나님과 십자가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은혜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될 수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과 16절에 나오는 것처럼 화목하게, 화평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는 우리에게 평안을 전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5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의 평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어지는 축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되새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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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새기어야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들어가기 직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찬이란 것은 세례를 통해 주님과 연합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거룩한 식탁에 참여하는 성도 간의 거룩한 공동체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거룩한 식탁 최후의 만찬인 성찬을 거하시면서 마가복음 14장 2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떡을 떼어 축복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여기서 떼어 주셨다는 의미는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떼어 먹이시면서 너희는 하나라는 공동체 의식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에베소서 2장 19절에 보시면 신약에서 딱 두 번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권속이라는 단어입니다. 권속. 이 권속이라는 단어는 권할 권자에 묶을 속자, 엮을 속자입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구속으로 권하여 하나된 가족이요 식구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가족과 식구가 되기 위해서는, 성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세례를 먼저 받아야 한다는 의미는 예수님과 먼저 연합이 되어야 그리고 우리 성도들 간에도 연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간에서 거룩한 식탁의 교제가 중요하지만 각자 각자마다 주님과의 은혜의 관계를 맺고 그 은혜로 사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희생의 본을 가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할 것은 내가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되었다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고 가만히 있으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과 연합되어 하나가 될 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에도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 되셔서 자신을 떼어주시면서 너희는 외인이요 외인이 아니요 하나의 권속이요 식구인 것을 잊지 말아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나 혼자 열심히 믿고 잘 되고 후회 없는 삶을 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나 또한 잘 믿어야 되지만 옆에 있는 목원들과 옆에 있는 우리 기관원들이 정말 잘 믿고 있는지, 나와 같이 똑같이 살고 있는지, 아니면 이 코로나 핑계를 대고 예배를 안 드리고 있는지 관심을 가지고 권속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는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분명하여 은혜 없이는 못 사는 자들이요, 더불어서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옆에 있는 권속으로 두신 영적 가족들을 예수님처럼 희생하며 섬기며 식탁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될 수 있음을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사역들은 각자마다 참 믿음을 위해서 진짜 훈련하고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겨도 믿음으로 풀어갈 줄 알고, 풀어가면서도 서로 간의 권속임을 잊지 말고 서로를 세워주고 끌어주는 그런 권속이 된다면 우리 각자 각자 한 사람이, 그리고 우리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거하고 싶어 하시는 처소요 교회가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결혼한 내 남편은 어디 갔는가 라는 말입니다. 처음 결혼했을 때는 남편은 자기를 참으로 사랑해주고 위해주는 좋은 남편이었는데 몇 해 지나니까 그 남편이 무언지 좀 변해버렸습니다. 자기를 무시하고 등한히하고 사랑치 아니하는 그런 남편이 되었습니다. 같은 말을 부인에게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결혼한 내 아내는 어디 갔는가? 결혼하기 전에는 자기만 사랑할게, 존경할게 이랬는데 똑같이 등한시하고 남편이 와도 반응도 없고, 처음에는 결혼했던 내 아내가 어디 있는가? 아마 이와 같은 문제는 우리 신앙생활에도 접목시킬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2장 5절의 말씀을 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라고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언제나 마음이 새롭게 갱신되어서 나가는 곳에 건전한 생명이 있는 모습에 내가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영접했던 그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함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겉모습으로 보기에는 우리는 너무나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내 옆에 있는 권속들에게도 그 사랑의 표현을 해주고 섬기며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를 찾고 계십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고 우리에게 화평과 평안을 허락하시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과는 개인적으로 연합을 위해서 각자마다 신앙으로 신앙의 훈련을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로는 나 혼자 잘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옆에 있는 우리 성동교회 권속들이 정말 잘하고 있는지 밀어주고 땡겨주고 안 땡겨오면 억지로 끌고 와서라도 은혜 자리는 앉혀야 되고, 말씀을 듣는 자리에는 앉혀야 되고, 5월 1일 기도 자리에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하면 하자 하자 하자라고 해서 교회에서라도 안 하면 집에서라도 혼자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땡겨주고 밀어주고 해서 올해가 벌써 4개월이 3분의 1이 지났습니다. 3분의 2 남은 2021년은 내 자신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권속들, 우리 성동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발버둥 치고 노력함으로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남은 2021년 앞으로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